형이 안 먹어요. 형 부당하고 배고팠어.
실패. 야, 두개 빨리 와봐.
아,
아니, 진짜 이거는 괴롭히는 게 아니라니까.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니까. 비트코인 떨어져가지고 지금 기분도 우울한데.
그래서 얼마 손해지? 이거 미션 성공하잖아? 그거 다 면증해줄게.
형이 백만 원을 준다고?
줄게. 말 안 주지? 채널 삭제할게. 십 초 안에 건빵 열 개 먹는 거야.
건빵 열 개?
어.
아, 이런 거는 나는 꿀로 먹어.
자, 일단 열 개 골라. 초이스까지 해. 입에 침이 좀 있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실패.
형이 안 먹어요. 열 개 밖에 다섯 개 해.
아, 다섯 개?
응.
재도전 할래?
그럴걸?
어, 다섯 개에서 많이 하면은 다 갚아줄게, 내가. 뱉고 다시 시작해.
입안이 사막이야, 지금.
다섯 개 그러면 칠 초.
아, 입 아파. 아,
준비됐냐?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안 되네.
안 돼? 이것도 안 돼?
다 세 개 일어났네.
아, 세 개?
어.
세 개 오 초. 시작. 일, 이, 삼, 사, 오. 실패.
아, 목 맥혀서 물 마시러 간다, 왜?
아니, 어디가? 줄게, 음료수 줄게. 음료, 음료수 줄게.
아니, 안 되는 거잖아. 음료수 줘, 그럼.
미안하니까. 잠깐만.
아, 형, 아, 아.
아, 왜?
아, 왜 여기서 쓰레기통에서 꺼내, 음료수를.
이거 나쁜 건지 알지? 어? 형, 버린 게 아니야.
아니, 버린 거잖아, 형. 나는 자존심이 있는 사람이야.
자, 새 걸로, 새 걸로 만, 새 걸로 만들어 줄게, 형이.
아무리 돈이 없어도 새 거는 먹지 않, 아, 새 거란다. 새 걸로 만들어준다고?
어, 자, 자, 봐라.
아, 형, 이런 거. 어, 뭐야? 어, 어? 체면이야, 뭐야?
자, 됐지? 그래서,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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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응. 한잔하라고. 이거에 대한 보상이다, 보상. 한잔해. 물 먹으러 어디 갈 필요가 없어. 그냥 근처에 있는 거 가가지고 이렇게 따다다닥 먹으면 되잖아.
어, 이거 뭐였어, 이거?
고생했다.
아, 형, 근데 형 마술사야, 개그맨이야, 뭐야?
양교, 이거 양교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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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자, 새로운 컨텐츠, 컨텐츠.
아, 왜 그래, 갑자기? 아, 아, 아,
새로운 컨텐츠. 얼마가 필요합니까, 당신은? 바로 줄게요. 얼마 필요해요?
바로 주는 거면, 아, 십만 원.
예. 십만 원? 건빵 열 개를 먹어서 십 초 안에 먹는다. 바로 십만 원 줍니다. 못 먹는다. 사료 먹어야 돼, 당신이.
이거 어.
어떡할래?
나 세 개 먹었다, 양규야. 해피 사료.
아, 저거 저기 못 먹었어?
나 못 먹었어.
어?
진짜로 십만 원 주는 거야?
어.
나 대학교 때 이거 했는데 나 성공한 사람이야.
만약 십만 안 주지?
예.
도광록 채널 삭제.
자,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반, 구, 구 반, 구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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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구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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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십.
일. 어, 탈락. 성공했다며.
진짜 음료수 하나 줄라 했는데 형한테 이거 뱉어서 안 줄 거야. 꺼져 이거. 물 마시잖아. 나 바로 가서 그 물에 침 뱉고 다 할 거야. 나 진짜 절대 못 먹게.
아, 미안해.
무릎 꿇어.
미안해요.
해줘라.
아까 여기 뱉은 거 죄송합니다 해.
아, 정말 뱉은 거 죄송합니다.
오케이. 와, 시원한 걸로 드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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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왜? 왜?
아, 재미없어 이런 거.
아니 시원한 거.
아, 뭐 시원한 걸 왜 어디서 나와. 재미없어 이런 거.
뭘 재미가 없어. 봐봐. 자. 어, 다 펴졌네? 어.
우와.
어.
뭐야?
한입 하세요, 현규씨. 자, 응.
아, 뭐야?
한입 하세요.
아, 뭐야? 이게 뭐야 진짜로?
어, 나도 먹었어.
이거 어떻게 하면 와, 이거
아, 그런 거 좀 알려고 하지 마.
야, 신기하지?
짱이다. 어.
나 아까 개깜놀했어.
야, 철욱이는 근데 이거 먹을 거 같지 않냐?
이거 <clears throat> 먹을 것 같은데. 초록이 형! 초록이 형! 초록이 형! 어디 있는 거야? 의외로 여기 있네.
왜?
내가 닭장 두 배로 넓힐 만한 돈을 지원해 줄게, 오늘. 미션이 있다고. 아, 아, 얼마 필요한데?
삼천.
삼천 원?
보증금 넣어야 돼. 삼천만 원.
삼십만 원 지원해 줄게. 대신 건빵을 열 개를 십오 초 안에 먹어야 돼. 못하겠으면 하지 마. 어, 못하겠으면 하지 말고. 아, 하지 마, 그러면.
할게 할게.
아니, 표정이 간절하지가 않아. 오케이.
어, 괜찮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애교.
앙.
오케이, 아홉 개만.
아.
준비!
아, 어, 여덟 개만.
<laughs> 내가 초 셀게. 여덟 개.
그만해, 이제.
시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니, 삼키고 해야지, 그거를. 휘, 이렇게 해야지 성공이지.
아, 수능 불가능한 거 병신 새끼야. 설명을 해줘야 제대로. 이거 씨발 네가 어떻게 이거를 이거를. 힘이 없잖아 지금. 다 말랐잖아. 야, 이거 여기 안 움직여. 응.
아, 매점을 왜 가?
매점에 음료수가 많은데 그럼 어디서 갖고 와?
네가 사줄 거야? 사줄 거야?
안 사줘.
아니, 그 사줄 것도 아닌데 왜 씨, 매점을 가냐고.
이건 내가 새 걸로 만들어주면 되잖아.
뭘 어떻게 새 걸로 만들어?
새 걸로 금방 만들어.
아,
찐이야 찐.
일로 와봐. 존나 놀랬거든 지금.
왜?
봐봐.
놀랐어?
진짜 먹어도 되는 거야.
어, 진짜 맵겠지. 이거 어떻게 했어? 좋아.
아, 네가 매점에 있는 거 먹지 말라며.
신기하지?
아, 카메라 치워.